개화 박인자. 겨우내 죽은 듯 마른 가지로 서 있던 나무들이 꽃망울을 머금고 있다. 자신의 화려한 날을 제각기 꿈을 꾸며 한껏 자신의 때를 기다리고 있다. 저마다 열매 맺기를 소망하고 있다. 하얗게 노랗게 연분홍과 연보라 그리고 빨갛게. 그 어느 것과 혼합하지 않고 자신의 것으로 꽃을 피우며 향기를 뿜어낼 아름다운 꽃들이여, 당당한 아름다움이여.